안녕하세요. 영업의 신 조입니다. 아, 오늘은 구매 확인서 관련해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구매 확인서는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끊기 위해서 어, 수출자가 제조사, 공급자에게 어, 주는 확인서입니다. 공신문서고, 그 수출자가 어, 직접 제조하는 경우가 아니라 그 제조사 메이커한테 제조된 물품을 일 차 국내 구매를 해서 수출 목적으로 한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수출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영세율 적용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요청을 하기 위해서 어, 제조사, 메이커, 공급자에게 아, 요거는 백 퍼센트 수출건이기 때문에 어, 이 구매 확인에 대한 증빙을 줄 테니 이거를 근거해서 어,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 주세요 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수출자가 어, 그 Knet 유트레이드 허브에서 어, 발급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제조사한테 전달을 하면 그 사전 발급을 할 수 있고 사후 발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조사는 그거를 근거를 해서 이제 물품을 어, 전달을 하고, 그리고 영세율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는 수출 목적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뭐 환급받거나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 제조사는 어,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어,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실무를 하다가 제가 쭉 지켜보면은 뭐가 문제냐면 어, 간접 수출자하고 직접 수출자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이제, 이제 직접 수출하는 마지막 대상이 직접 수출자죠. 그래서 수출자가 구매 확인서에 대해서 먼저 발행을 해줘야 이제 간접 수출자, 어, 메이커 이쪽에서 이제 영세 확인서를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간혹 어, 영세 세금 계산서 발행을 먼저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순서는 어, 뭐 물론 월 단위로 정산하는 경우에는 영세 구매 확인서를 어, 고정된 오더나 어, 출하, 수출 수량에 따라서 이렇게 어, 정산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원래 원칙은 구매 확인서를 먼저 줘야 내 이 물건을 수출을 하겠다고 명확하게 어, 확인이 되어야지 그 수출 전제 목적 하에 어, 제조사가 영세율 부가세를 포함되지 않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제가 보면은 그 무역사무 실무하시는 분들하고 어, 국내 바이어죠. 이게 어, 직접 수출자 되시는 분들하고 통화를 많이 싸워요. 왜 그걸 많이 싸우냐면 어, 위에 사수한테 인수인계를 받을 때 아, 나는 영세율 계산서 받아야 구매 확인서를 어, 끊어주기로 그렇게 인수인계를 받았어요. 그래서 엄청 강력하게 어, 저희 사무 직원한테 요청을 이제 진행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어, 구매 확인서가 번호나 이 레퍼런스 넘버가 있어야지 영세율 확인서 안에 그거를 집어넣는 란이 있어요. 근데 그게 없으면 이게 발행이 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K넷 유트리 허브, 유트레이드 허브에서 어, 공식적으로 발행된 그런 구매 확인서를 어, 직접 수출자, 음, 수출하시는 분이 먼저 발행을 해주시면 그거를 가지고 저희가 제조사로서 간접 수출자로서 이 물품은 백 퍼센트 나가는 거에 대한 어, 영세율 세금 계산서가 어, 발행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 영상을 이제 어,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수출자 입장에서 어, 직접 수출자는 그런 과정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제조사 간접 수출자 입장에서는 어떤 이점이 있냐면, 일단 그 수출 실적이 잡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각종 중소기업 진흥청이라든지 아니면 무역진흥청이라든지 어, 우리나라에서 예산이 잡힙니다. 그 무역 증진을 위한 어, 예산이 잡히는데 그런 것들 중에 이제 금융 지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금융 지원은 어, 수출 지, 그 실적이 있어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수출 기록이 어, 잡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부가세에 대해서 이제 영세율로 적용된다는 점이 편하죠. 왜냐하면 부가세 환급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처음부터 이제 영세율에 대한 부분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관세 환급에 좋습니다. 이제 관세 환급은 왜 좋냐면 이 물건이 저희 한국에서 백 퍼센트 조립돼서 나가는 건 아니고 뭐 중국이라든지 말레이시아, 필리핀, 미국 뭐 여러 데서 이제 와가지고 조립돼 가지고 나갈 거기 때문에 그 원 재료를 제조사로서 샀을 때에 대한 그 관세에 대한 부분이 이중 부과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또 이제 어 구매확인서하고 영세확인서 증빙이 되면 관세 환급도 가능하다. 그래서 어 수출 실적이 잡히기 때문에 정부 금융 지원도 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관세 관련해 가지고 부가세 관련해 가지고도 어 이점이 있다. 그리고 어 직접 수출자는 이제 뭐 수출을 할 목적이기 때문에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받, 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부가세에 대한 부분을 어, 초반부터 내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구매 확인서를 기반으로 해서 어, 영세율 세금 확인서까지 어, 알아봤습니다. 어, 연휴가 끝나고 이제 시작이 됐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사 주 어, 사 일 일해야 되는데 어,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 영업의 신 조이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